육군 오 포병여단이 케이 나인 에이 원과 케이 나인 자주포 사격훈련을 했습니다. 스물네 문의 자주포가 동시에 포탄을 쏘아 올리며 위용을 과시했는데요. 대포병 탐지 레이더의 정확도와 탐지율까지 함께 분석해 훈련 효과를 높였습니다. 유지훈 기자입니다.
강원도 철원의 포병사격 훈련장. 영하 칠 도의 추위에도 훈련장의 열기는 뜨겁습니다. 포반원들이 각자 임무에 맞춰 일사불란하게 움직이고 사격 지휘소에서 사격 명령이 떨어집니다.
아, 전포반 사격 통제하겠음. 준비! 쏘!
곧바로 케이 나인 에이 원 자주포에서 굉음과 함께 포탄이 하늘로 솟구칩니다. 지축을 흔들며 날아간 포탄이 십오 점 칠 킬로미터 떨어진 가상의 적을 타격합니다. 자주포 스물네 문이 표적을 향해 동시에 사격하는 일제사격도 정확히 성공합니다. 육군 오 포병여단의 포탄사격 훈련 현장. 훈련은 방역수칙이 철저히 준수된 가운데 삼중 안전통제관을 배치한 상태로 진행됐습니다. 특히 적의 다양한 도발 상황을 상정하고 대포병 탐지 레이더와 실시간 연계한 검증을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레이더가 적의 도발 원점을 탐지하면 타격 자산이 대응 사격을 하기까지 여러 조건을 검증하는 절차로 포반, 감시자산, 그리고 지휘소의 팀워크를 검증했습니다.
이번 포탄 사격 훈련은 안전이 확보된 가운데 여단 표적 탐지 레이더와 연계하여 실시하였다는 점에서 매우 뜻깊었습니다. 앞으로도 저희는 실전과 같은 교육 훈련을 통해 적이 도발하면 그 즉시 대응할 수 있는 완벽한 화력 대비 태세 완비를 위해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백팔 발의 포탄을 한치의 오차 없이 사격한 오 포병여단 장병들. 장병들은 내가 바로 화력전투의 선봉이라는 주인의식과 사명감으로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펼치며 임무 수행 능력을 한층 더 끌어올렸습니다. 영하의 혹한 속에서도 장병들은 성공적으로 임무를 완수했습니다. 부대는 앞으로도 실전적 교육훈련을 통해 빈틈없는 화력 대비 태세를 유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방뉴스 유지훈입니다.